다 같이 놀자. 동네 한 바퀴 <laughs> 촐랑촐랑촐랑 뚝배기. 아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반갑습니다. 라간이에요. 어, 제가 이번에 룬 이렇게 들고 이제 신챔 피비 릴리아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엔 약간 딜탱으로 좀 갈 거예요. 약간 bruiser 마냥. 자, 제 상대탑은 이제 영혼이 뭐 꽃이 어, 티모였죠? 이제 라인 푸시하면서 이제 한번 티모에게 딜교 이득 좀 봅시다. 얍. 오케이. 사중첩. 이거 원거리 판정이네. 평타 이 대네, 구 대네. 자, 잡았다. 수고하세요. <laughs> 일단 이제 제가 bruiser 딜탱용으로 간다고 했는데 템을 어떻게 갈까, 템을 어떻게 갈 거냐면은 영겁, 정령형상, 얼심 이렇게 갈 거예요. 얼심에 가는 이유는 여기 정복자 흡혈 효과로 인해서 준 데미지의 퍼센트 회복 효과 추가도 노리려고 합니다. 자, 이제 여기서 한번 해볼까 한번? 와,
잠들기 전에 지는 미소야.
잠깐만 잠깐만 기다려봐. 아! 자, 큐프레가 잡으면 될 것 같은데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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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씨! 티모야 철퇴!
뭐든
뚝배기! 안 맞았네. 뭐 맞출 스킬은 아니긴 하지.
어머나, 뿌리니.
수면이다. 아! 젠장, 실수했다. 그래, 사람이 실수도 할 수 있지 뭐. 괜찮아, 키워서 잡아먹으면 돼. 어차피 이렇게 추한 장면은 이제 뭐 편집자님이 스킵을 해주시지. 어?
여기 유튜브에 난 없단 말이야.
티모 한번 킬각 낼 수 있을 것 같은데? 라인 자꾸 푸시해볼게 한번. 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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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친구를 잡아야 돼. 나의 극기. 나의 극기. 오케이. 한번 그을 때마다 사 스택이야.
누구에게나
티모를 재울 수 있는 나의 공격! 헉, 살았나?
보고 꽃을 팔자라.
나이스! 살 거라 못해 생각 못했는데. 아주 좋아. 티모 찢었어. 아주 베스트야. 이거 뽑고 나면 할만하겠지?
잠들기 전에
넌 집을 언제 가니? 자, 여기서 준비했다가 뚝배기 마무리. 와, 좋아. 티모는 아, 야 같이 가. 야, 같이 가 친구야. 어?
괜찮으면
우리가 널 좋아하잖니. 안 가도 돼, 안 가도 돼, 안 가도 돼. 왜냐면 내가 철퇴를 놓을 거거든. 철퇴!
봐, 릴리야.
김법사!
너답게 하면 돼.
김법사! 김법사! 어, bottom 한번 놀러 가볼까 한번? 안녕. 반가워. 아, 이거 더블유 막히네. 괜찮아. Q 그으면은 어? 금방 또 십이 스택 되니까.
사람들이 잘 자.
라는 말 정말 진심이에요.
뿌. 자, 그리고 철퇴! 철퇴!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! <laughs>
내 발굽은 달리고 싶어.
뭐야? 너 뭐하고 있어 지금? 따라올 수 있겠나?
파괴되었습니다.
따라올 수 있겠나 모붕아? 모붕이 우리 수면할까? 모붕이 뭐하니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모붕아 우리 수면할래? 덩크슛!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복수하자!
눈을 뜨려면 우선 꼭 감아야 해.
어? 안녕? 어어 안돼 안돼 안돼. 아 이러지마 이러지마. 아이씨.
제압되었습니다.
내면을 들여다보려면
어? 어 찾았다 찾았다. Mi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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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id.
누워야 해.
아 좀 걸렸네. 괜찮아 괜찮아. 마무리. 님 숨으시고요. 뚝배기 뽕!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자 좋아 좋아. 이제 얼심하고 뽑았어요. 얼심하고. 체력이 이천칠백육십구에다가 이제 딱딱함으로 승부를 겁시다. 딱딱함으로. 난 이제 완벽해졌어. 자 수면을 채우겠습니다. 자 디더블유 뚝배기. 뭐야. <laughs> 아 아쉽네. 잘 재우는 것 같은데.
동산도 아니야.
나 따라오게 한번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철퇴! 철퇴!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날 잡기는 쉽지 않을걸. 철퇴! 엽! 자 수면하시고요. 철퇴! <laughs> 딱딱한 나를 쉽게 잡을 수 있겠나? 안녕 친구들. 안녕. 자 수면을 한번 재워주시고요. 애들아 나는 딱딱해. 조심해라. 어? 내 방어력이 높아가지고 그렇게 쉽게 죽지가 않아. 안녕? 철퇴. 뭐야 너는.
제압되었습니다.
마무리. 자 힘법사 힘법사. 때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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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. 들어와봐 들어와봐. 어? 여러분 저희 멋진 kiting으로 이제 애들을 가지고 노는 게 먼저 보여드릴게요.
제대로 움직여볼까?
자 여기서 오중첩이지.
눈을 뜨려면 우선
따라올 수 있겠나? 따라올 수 있겠나? 아 포칼이네. 포칼은 근데 재미없지. 이 정도로 죽을 수 없다! 죽을 수 있다! 아이씨.
<laughs> 느려 아저씨 느려.
꿈은 괜찮대.
야야, 나 친구 있거든. 뭐 죽을라고 이씨. 마무리.
제압되었습니다.
건드리 쳐도 난 버틸 수 있어. 이거 티모만 조심하면 돼. 제드는 안 무서워. 괜찮아. 자, 제드 쫓으러 가볼까 한번? 여기 예측 볼리. 이쪽 아니야? 이쪽인가?
꼬마, 나랑 안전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쪽인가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여기 있을 것 같은데? 뭐야, 다 잡았잖아. 잡아볼래? 잡아볼래 친구야? 해볼래?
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 제압되었습니다.
해볼래 친구야? 뚝배기! 자, 수면 주무시고요. 자, 타워 좀 깨고, 타워 좀 깨고.
파괴했습니다.
자, 정복자 흡혈 마무리! 아우, 아, 끌려가면 안 되지.
처치.
자, kiting으로 가지고 놀아볼까 한번? 얍! 마무리! 아우! 오, 탱탱하고 좋아! 딱딱하고 좋아! 얍! 얍! 자, 정복자 유지하면서 가자. 얍! 아, <laughs> 괜찮아, 힐하고 쉴드 있어. <laughs> 얍! <laughs> 야, 우리 갈게. 그만 쫓아와. 아! 아, 잡아, 잡아, 잡아. <laughs> 아, 왜 이렇게 단단해? 왜 이렇게 단단해? 너 어디까지 단단해지려고 그러는 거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야, 애들아, 내가 간다. 자, 이제 우리 수면하시고요. 알번 큐 준비하세요. 자, 하나, 둘, 셋. 뚝배기. 자, 괜찮아, 괜찮아. 마무리. <laughs> 자, 란두인 걸어주고 느려졌지? 친구? 얍! 아, 기다려봐, 기다려봐. 마무리! 뚝배기! 철퇴됐어. 아, 드디어 딱딱함이 재미를 보고 있구만. 이런 건 처음 봤을걸?
진실을 전하는 법이야.
자, 영화 한번 찍어볼까, 한번?
일단 전에서 깨달아.
야!
정말 많은
야! 철퇴! 우와, 란두인 슬로우. 오! 아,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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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쉴드! 쉴드! 나, 나 구제받았어! <laughs> 구제받았어! <laughs> 철퇴! 야, 안 죽어! 이 정도로 나 죽이기 힘들지? 애들아, 같이 놀자! 다 같이 놀자! 동네 한 바퀴! <laughs> 촐랑촐랑촐랑 뚝배기! 아, 나 좀 막아봐! 어? 애들이 왜 이렇게 약하냐? 아, 티모야, 반가워. 아, 너 혹시 저만 생각 있니? 머리 볼리! 마무리. 자, 둘 다 주무시고요. 뚝배기! 컷!
더블 킬.
<laughs> 야, 딜탱의 재미 다 뽑았다.
파괴했습니다.
이거 탱 갈만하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잼템만 남았다, 잼템. 에이북 형님. 와, 근데 너무 더러운데 이거? 아, 그렇지 않아? 아, 신챔피언 오피로 안 만든다는 라이언님 지금 오피로 만들었어. 어? <laughs> 아니, Q가 고정 데미지 들어가니까 굳이 에이피하고 많이 올릴 필요가 없는 것 같아. 어? <laughs> 피해 감소량 십삼만 삼천? <laughs> 아니 잠깐만, 피해량 감소 십삼만 삼천 뭔데 이거? 어, 정복자하고 이렇게 들었는데 회복량도 오지게 재미 봤네. 어? 상대방도 완, 완전 당황했을걸? 이게 괴물이에요 뭐예요 말이에요 이것은. 아, 내가 볼 때 이거 진짜 본서버 나오면은 너프 좀 먹을 것 같아. 약간 너무한데? 이렐리아 같은 이런 애들만 약간 유리를 유리할 것 같고 나머지는 힘들 것 같아. 아예 이렐리아 밴하고 카사딘 상대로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이따 봐야 알겠지. 아, 내가 볼 때는 좀 사기 냄새가 좀 강하게 나, 강하게. 나오면 꿀 오지게 빨아야지. 응. 끝.